딱 여러분들 클래스 무슨 클래스? 일꾼 못 나누는 클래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자, 일단 제가 해보고 싶은 게 하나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름하여 burrow 리콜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니, 되려는지 모르겠어. 각이 나오면은 burrow 리콜 한번 해보고, 각이 안 나오면은 그냥 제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 burrow 리콜이라는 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자, 빰빰빰빰빰 빠밤 빠바밤. 아, 또 킹 비뚜님 감사합니다.
킹피투님 채팅 슈퍼채팅 2,500원 고마워.
역시 비뚜님께서 2,500원 감사합니다.
근데 더 쏴줘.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운장형 오늘 팍팍 터지시네요. 소액 구독료 바칩니다.
야, 뭐라고요? 몽이 잠들었다고? 아하, 적발견. 여기, 아, 건물 러시가 안되네. 따다라란 따다라란 딴. 띠용. 뭐죠 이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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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왜 probe가 여기 있냐? 아이씨.
수용팡님 채팅 슈퍼채팅 2,500원 고마워.
자.
근데 더 쏴줘. 운장이 형과의 환기 경매 때리면 얼마나 나올까?
아이고, 우리 수영이가 감사합니다. 2,500원 감사합니다. 자, 앞마당에다 바로 낙사스를 한번 박아볼게요. 여기다가 기다리고 있다가 여기서 한번 저기 까논 러시 한번 해볼까? overlord가 안 와가지고 까논 러시 될 것 같은데? 자, 기다리고 있다가 여기 hatchery 지으면 바로 까논 러시 되려나? 일단 여기 게이트웨이 짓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본진에 pylon 하나 더 여기다 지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17가스. 지금쯤 들어가면 hatchery 지었을 거예요. 아, 아직 없다고? 그럼 two hatchery 올인 같은 것도 의식을 해줍니다. 저글링 몇 마리 나온지도 못 봤는데, 그러고 보니까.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우. 헬스크림 어서오세요. Welcome. 오랜만이야. Long time 헬스크림. Long time no see. 자, 들어가서 봅시다. 영. 아씨, 가스 왜 이렇게 빨리 파냐? 무섭게. 자, 3hatchery 찾으러 가야 돼요. 3hatchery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Lair는 보고 나가야겠다. 지금 제 생각에는 더 중요한 게 lair이기 때문에, 자, lair는 보고, 자, 나가줍니다. 3hatchery는 5시 같은 데 있는 것 같은데? 설마 내 본진 아니겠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띠용? 야, 너 뭐해?
내 목숨을 라이어의 카스의 뜻을 받들어.
자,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렇게 하고 앞마당 가스 바로 지어주면서. 어씨, 어딨지 도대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상대의 이 3hatchery를 찾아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발견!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나를 부른다.
인도하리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공업 찍고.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자, 따다단 따다단. Zealot Corsair. 아, 그러니까 Corsair를 갈 생각이 없었는데 Corsair 왜 갔지? 실수했네. 자, 아둔 Stargate. 아, Stargate가 아니라 그 건물 뭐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내가 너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태, 태,
준비가 끝났다. 지하우스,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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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여긴 멀기 때문에 이런 실수를 저그들이 하면 안 돼요.
카스의 뜻을 받들어.
따다 따다다다 따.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우리 필요했습니다.
아둔을 위하여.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뭐지?
준비가 끝났다.
히드라덴을 왜 이렇게 빨리 짓냐? 자,
전투 준비 완료.
아, 아니 챔버네? 뭐지?
전투 준비 완료.
어? 니마 이걸 막아야지. 그 다음을 뭐 하던지 말던지 하지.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아니 이걸, 어이씨. 아, 이러면 어떡해. 앞마당 깨지겠는데?
준비가 끝났다.
이 친구?
공격을 시작하자.
바바바바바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 다다다 다다 다다다다다. 어이씨, 너무 막강하잖아. 자, 다시 들어가서.
공격을 시작하자.
와, 뭐야, 컨트롤 왜 이렇게 잘해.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공업. 게임이 너무 유리해졌는데 이거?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자, 커세어를 열심히 모아봅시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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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재밌어.
전투 준비 완료.
아! 아! 아, 씨. 아, 뭐야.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달립시다. 사질러.
아군 전설이 완료. 교전 중입니다.
빠밤 빠밤 빠밤. 우리는 하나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템을 좀 찍어야 되나? 찍기 싫은데, 템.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자, 템을 찍겠습니다. 아, 찍기 싫었지만 뭐 어쩔 수 없지 뭐.
교전 중입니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와, 심시티 뭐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뭐지? 뮤탈 찍은 것 같은데? 느낌이 뮤탈인데 이거? 아, overlord네? 왜 overlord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Spire 깨! 아씨, 이걸 못 깨? 이걸 못 깨다니.
준비가 끝났다.
자, Pylon.
공격을 시작하지.
따라라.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지. 준비가 끝났다.
정면을 한번 때려볼까 다시? 아니, 5시를 폈나? 이 게임이 왜 계속 이렇게 근성으로 하지? 5시를 폈나봐. 아, 이제 폈네? 자,
도움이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완료.
따다.
전투 준비 완료.
자, 이러면은 드라 사업하고 dragoon도 뽑아보면 되겠다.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따다.
나도 털이다.
잡고 잡고. 전투가 나를 부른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 잠깐만.
딱 좋은 날이로.
게이트를 위에다 늘려야겠다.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와, 방일업도 했어?
나도 털이다.
와, 커세 왕창 찍는 거 보니까 뮤탈이구나.
도움이 필요한가?
아, 잠깐만. 이거 드론 어디서 쌤 쳐오지, 그러면?
준비가 끝났다.
드론 어디서 쌤 쳐오죠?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죽기 딱 좋은 날이다. 준비가 끝났다. 좋았어. 공격을 시작하자.
옵저버 터리를 안 지었구나.
딴딴딴딴.
더 필요합니다.
아, 이거 살벌한디.
업그레이드 완료.
아, 이거 뺏어올 수 있을까? 퀸이요? 갑자기 왜 퀸이 튀어나오냐?
준비가 끝났다. 아둔 토리다스.
뺏어올 수 있을까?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공중 방위업을 했다고?
준비가 끝났다.
공중 방위업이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속셔가 돼 있어야 아, 속셔가 아직 안 됐는데 어떡하지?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자! 돌아가자.
좋았어.
잡으러 온다!
전투 준비 완료. 아둔 토리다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이씨. 속업되면 돌아와야겠다. 오케이, 지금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뭐야. 이 와중에 멀티 털렸네. 됐어.
업그레이드 완료.
오케이, 됐다! 좋았어. 가져왔습니다. 완벽해요. 온뮤를 한다고 이 상황에? 와, 실화입니까? 오,
준비님 채팅 슈퍼채팅 11,300원 고마워. 근데 더 쏴줘.
됐다. 지어. 가디언인가 보다. 그죠?
따!
카사르네 템플라.
어이, 자식이! 어? 어디 only muta를 쓰고 있어? 자식이 말이야. 아? 나는 너에게 only muta를 허락하지 않았다.
명령인가?
아, 근데 여기 어떡하지?
아둔토리다스 필요한가?
다다다 다다다 다라라라라라
그리고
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내 생각은
그의 생각은, 아, 기다려! 아직 난 너에게 지지를 허락하지 않았어!
카사르네 템플라.
그렇지. 아.
구름에
띠용? 방업을 하자. 어씨, 약간 템 견제 좀만 하고 와야겠는데? 그래도 좀 가난하게 만드는 거는 중요하니까. 드론. 어이씨. 여기다가 갖다 놓고.
구름에
좋았어. 아, 이거 견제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느낌이.
내 생각은
떠!
내 생각은
떠! 따!
원한다면
좋아, 준비하자. 때가 이르렀다. 때가 이르렀습니다.
날 활용해라.
뭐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띠용?
명령 입력.
얘를 여기로 보내고.
명령 대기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놀래라. 이러면 상대 돈이 없으려나? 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아! 따! 아, 이 templar 하나만 내렸어도. 아, templar 하나만 내렸어도 이거.
구름에
따? 뭐야, Greater Spire까지 준비하고 있다고? 어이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저쪽에서. 아, 여기서 변신 중이라고? 아, 그래요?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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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아, 왜 이렇게 짧어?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아, 왜 이렇게 짧어?
그가 젤나가다.
자, 뽑아, 뽑아, 뽑아. 아, 왜 이렇게 짧은 거야, 사거리가. 그렇지. 잡어, 잡어, 잡어. 야, 섬을 먹었구나, 이 친구가. 괜찮아, 괜찮아. 셔틀. 어디 갔어, 셔틀. 그렇지. 위아래로. 아, 업그레이드. 섬은 내가 죄송한데 주기가 좀 그렇거든요?
제라하.
섬을 주기에는 조금 살벌한디.
연구 완료.
돈이 없다. 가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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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선멀티에 리콜해줘요.
기다려. 선멀티 리콜은, 아, 양이 너무 적은데, 선멀티 리콜은.
차원장 안정화 완료.
또 6시 깨야 되는데 어떡하지?
길이 정지.
어떡하지 이거? 아비터 뭐 가스 씨.
아, 친구야. 와, 씨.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리얼 오져버렸네 방금. 와, 실화인가? 좋았어. 히드라를 계속 찍읍시다 이제. 아비터 어디 있죠? 아, 여기 있구나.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따라라. 아, 뭐야, 가디언으로 변신해서 온다고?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나 셔틀 잃어버렸다. 나 셔틀 잃어버렸네. 이러면은 어떡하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이렇게. 아, hatchery가 너무 적은가봐. hatchery 더 지을걸. 자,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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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오케이. 이러면은 일단 적본진은 밀어야겠다 여기서. 아, 여기 있네 셔틀이. 오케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구름에 의한
오케이.
업그레이드 완료.
반땅 가보자. 다라라라라라. 여기만 끊으면 되거든요? 와우. 싸워보시던가. 아칸이 몇 마리인데. 띠용! 띠용! 띠용!
어이씨. 바로 드롭. 드롭 작전. 자, 이거에 GG치진 않겠지 설마. 아, 잠깐, 이거 GG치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거에 GG치면 안 돼. 생각이 짧았어.
원망하지 마.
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아비터 터뜨렸구나 이 친구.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좋아, 보러해. 아씨, 이게 진짜 된다고? 이게? 이게 된다고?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어! 또! 어! 안 돼! 안 돼! 님! 안 돼! 그래도 보여줄 건 보여준다. 보여줄 건 보여준다. 다! 안 돼! 이씨, 개망했잖아. 아, 네, 리콜 다 안 됐네. 이게 풀이네. 아이씨. 아, 젠장. 아, 너무 반응 속도가 좋았나? 아, 조져버렸다. 이게 이렇게 되다니. 희망을 줬어야 됐어.